취업이 절실한 네덜란드 한인 유학생이 선배의 조언을 구하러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의 멘토는 리쿠르터 유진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덜란드에서 살고 있는 유진입니다.
어린 시절 네덜란드에서 잠시 살았던 유진 씨. 그가 본격적으로 이곳 언어와 문화를 배운 건 이곳에 다시 유학 온 대학 때부터입니다. 경영학을 전공한 유진 씨는 사람과의 교류를 유난히 좋아했다는데요. 그런 그에게 인재를 기업에 소개해주는 채용 담당자, 리쿠르터라는 직업은 운명과도 같았습니다.
리쿠르터를 뽑을 때 공통적으로 보는 게 사람을 좋아하고 말을 잘하는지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사실은 리쿠르터 하는 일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전화로 면접을 보고 얼굴을 보고 면접을 하고, 그 다음에 경쟁사에 가지 않고 왜 우리 회사에 되는지 설득을 하고, 어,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 주기적으로 연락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사람이 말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설득도 하고 이렇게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좀 취업하기에 유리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덜란드를 비롯한 유럽은 요즘 청년 일자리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기준으로 네덜란드 청년 실업률은 육 점 사 퍼센트, 한국의 절반 수준입니다. 유럽 물류의 중심지 네덜란드는 여러 조세 혜택까지 더해져 최근 외국 근로자에 대한 구직 수요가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유진 씨는 그 가운데 특히 주목할 분야가 있다고 말합니다.
네덜란드는 지식 집약적 산업이 아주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특히 아이티 쪽 분야의 사람들이 항상 부족합니다. 그래서 아이티 분야 같은 경우에는 어, 외국인들이 진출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이티 쪽 분야, 예를 들어 뭐 프로그래머 또는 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등등의 직업에 지원을 하시면 어, 뽑히고 이렇게 네덜란드에 취업을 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Ik moet sowieso dat event nog wel regelen.
네덜란드 취업엔 영어 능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Um, maar ik
Ook gewerkt in Australië, heeft hij ook gestudeerd en gewerkt.
특히 시험 점수보다는
Oké, top.
Dus misschien dat hij daar ook een soort van kan.
실제 업무에서의 영어 구사 능력을 기업들은 더 따집니다.
한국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어를 중점적으로 준비해서 오시는 게 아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본인이 외국인을 만났을 때 본인의 의사 표현을 분명히 할 수 있고 어떤 주제를 가지고 토론을 할 수 있을 정도면은 충분히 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진 씨는 네덜란드 생활문화 안내서를 직접 만들고 면접 도우미를 자청하며 구직 청년을 만나고 있습니다.
조금 어려웠어요. 그래서 혹시 first name으로 불러요? 여기는 또 한국에서 좀 이렇게 수직적인 거에 익숙했는데 그냥 first name 불러버리니까 무의식 중에 약간
채용 문화가 우리와 다른 유럽에선 이런 선배들의 도움이 절대적입니다.
선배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어르신분들이 많은 한국과는 달리 여기는 이제 앞서 나가신 분에 대한 정보가 되게 부족한 곳이기 때문에 한 분이라도 그런 분이 믿고 기댈 분이 있다면 이게 심적, 심적으로 이미 그 출발 지점이 달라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안정감을 가질 수 있는 단계가. 제가 받은 피드백으로는 제가 긴장하는 부분이 있거나 이러면 방 구석구석을 보면서 약간 안정감, 공간적으로 안정감을 느끼면 그 긴장감이 좀 덜해진다라는 피드백도 있었고, 그걸 반영해서 제가.
네덜란드 취업 시장에서는 인기 직종을 무작정 따라가기보다는 자기가 좋아하는 일과 잘할 수 있는 일에 도전하라고 유진 씨는 당부합니다.